네, 샬롬 반갑습니다. 네, 사인볼인데 현호에게 이렇게 사인볼을 친구가 어, 같은 반인데 어, 한 해 선배 되는 음, 같은 반 친구가 <laughs> 이렇게 형인데 형이 이렇게 사인을 해주셨다고 합니다. 요번에 음, 입단을 앞두고 있다고 <laughs> 하고, 예, 신인 선수 입단식에서 저는 기아인 줄 알았는데 기아가 아니고 신세계로 입단하는 것 같네요. 기아 타이거즈가 <laughs> 아니고. 네, 내일 입단식이 있는데 음, 내일 구월 이십칠일 입단식인데 현호가 친구 라이, 프라이버시인데 말하면 안 된다고 했는데 기사를 보니까 이제 신세계에 내일 입단식을 하는 것 같습니다. 네, 이, 이 사인이 뭐지? 이, 이름이 어떻게, 성함이 <laughs> 어떻게 되지? 하고 좀 찾아보니까 김민준 선수라고 하네요. 투수이고 신인인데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. 티오 현호하고 예쁘게 또 현호 이름까지 예쁘게 적어주었네요. 감사합니다. 내일 신인 선수 입단식 축하드리고 또 음, 김민준 선수 강점은 안정감이 돋보이는 경기 운영력을 음, 신세계에서는 꼽았다고 말씀하셨다고 합니다. 네, 김민준 선수 멘탈 <laughs> 관리법은 빨리 털어내는 거라고 하시네요. 네, 여기 빽빽하게 적었는데 현호가 기아에 입단한다고 들었는데 기아가 아니라 찾아보니까 신세계로 나왔습니다. 네, 그리고 멘탈 <laughs> 관리법은 빨리 털어내는 거라고 하고 안정감이 돋보이는 경기 운영력을 강점으로 김민준 선수 강점이라고 하네요. 네, 투수 신인 김민준 선수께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. 네, 내일 선수 입단식이 한 시 삼십 분이라고 하는데 음, 축하드립니다. 네, 일, 음, <laughs> 일 군에 빨리 들어가서 잘 던지는 김민준 선수 되길 기도드립니다. 네, 그리고 어, 선배님과 <laughs> 또 좋은 그런 사랑으로 음, 좋은 경기 많이 펼쳐가길 기도합니다. 네, 대구고 출신.